이번 시간에는 캠핑이나 공사 현장에서 로프줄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원으로 계속 만들어 줍니다. 이 지점에서 로프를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접었죠. 잡고 이 부분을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. 고리를 만든 후에 감습니다. 로프를 고리 속으로 집어넣고 또 중간 지점 대략적으로 집어넣고 다시 한번 더 고리로 넣습니다. 이 부분이죠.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튼튼한 매듭이 됐죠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풀 때는 이거 짧은 로프, 끈 로프를 당겨주면 공간이 확보가 되겠죠. 두 번 집어넣기 때문에 잘 풀리지 않습니다. 고리에. 됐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로프를 원으로 만듭니다. 원으로 만들어서 가운데 부분에 두 겹을 2등분 되는 지점에 잡죠. 잡은 상태에서 고리를 만듭니다. 고리를 이 부분을 기억하고요. 고리를 만든 후에 반대로 감는 거죠. 고리 반대 방향으로, 고리 방향으로 가는 거죠. 감아주고 고리 속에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고 이 끈 로프를 한 번 더 대충 중간에 넣고 다시 끈 로프를 고리 속에 집어넣어 줍니다. 이것을 당겨보면 이동하는 선이 있겠죠. 로프, 이 로프네요. 이것을 강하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이번 시간에는 캠핑이나 공사 현장에서 흔히 사용할 수 있는 로프줄 정리 매듭법.